안녕하십니까, 텃밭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십일월 팔일입니다. 예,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내용은 이 과수나무들, 이 과수나무들이 이제 예, 과일을 다 따내고 아직도 잎이 좀 남아 있죠. 여기는 보면요, 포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의 다 떨어져 갑니다만은 이 자두나무라든가 사과, 또 복숭아, 또, 어, 감, 이런 나무들은 아직도, 어, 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어, 우리가 만들어서 사용하던 액비도 많이 남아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물을 일 대일로, 예, 이 액비를 일 대일로 희석을 해서 이 나무에 이제 감사 액비를 주는 거예요. 자, 물을 절반을 받아놓고 액비를 가득 채우면 희석 비율이 일 대일로 되겠죠. 이 과수나무들이 이제 과일을 다 따내고 나서 이 잎들이 영양분을 만들어서 이렇게 꽃눈을 만듭니다. 여기도 보시면 꽃눈들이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지고 있죠. 이 꽃눈들이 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내년 봄에는 이 복숭아는 잎보다는 꽃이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꽃을 피우기 위해서 영양분이 필요한데, 그 영양분은 이 가을에 만들어서 예, 줄기와 뿌리에 저장을 해 놨다가 그걸 이용해서 먹고 꽃을 피우고 새싹을 틔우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 요거는 이제 대석자두나무인데, 그래서 이 줄기와 뿌리에 영양분을 저장해 놨다가 새해에 예, 꽃과, 어, 싹을 틔우는데 영양분으로 쓰기 때문에 이 가을에 남아있는 액비를 이용해서 여기에 웃거름을 주면 아주, 예, 영양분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예, 그것을 이제 우리가 이름하여 감사거름이라고도 하는데, 어, 지난 시월 하순에도 한번 줬고요. 자, 요거는 생선 액비입니다. 이제 찌꺼기만 남았습니다. 이 생선 액비야말로 정말 좋은 액비인데, 원래 이제 잘 쓰고 이제 얼마 남은 거 이거 이제 맞아 쓰고 나면 또 겨울에 생선 액비를 또 여기 담아 놓으면 내년에 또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예, 음식물 액비입니다. 음식물 액비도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과수나무에 주고, 그래도 남는 것들은 예, 퇴비 만들 때 또 쓸 거예요. 퇴비 만들 때 이 액비를 활용하면 여기에는 유익한 미생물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질소 성분이 들어있어서 미생물들이 퇴비를 부숙시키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하게 되죠. 자, 요거는 깻묵입니다. 예, 깻묵 액비도 마찬가지로 천연복합비료죠. 예, 이것도 이 깻묵 남은 거랑 다 퇴비 만들 때 쓰면 되고요. 과수나무에 감사거름 주는데 예, 쓰면 됩니다. 자, 요거는 오줌 액비, 천연 어, 질소거름이죠. 그래서 지금 이 감사 비료에 예, 질소거름이 많이 들어가면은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일 대 일로 희석이 된 이 액비를 볼까요? 어, 이거는 예, 복숭아입니다. 백도 복숭아. 이제 낙엽들도 떨어지고 하는데, 아, 이 뿌리 쪽에 예, 푸짐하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일기예보에 의하면 내일 또 오늘 저녁부터 해서 남부지방에도 어, 비가 좀 내린다고 하니까 지금 이렇게 넣어 놓으면 도움이 되겠죠. 아, 요거는 사과나무입니다. 자, 이건 자두, 예, 대석자두입니다. 예, 이거는 대봉감이에요. 지금 이제 한참 다 익어가죠. 예. 이렇게 지금 꽃거름을 주어 놓으면 과일이 잘 익는데도 도움이 될 뿐더러 또 꽃눈을 키우기 위한 거름을 만들어줍니다. 예, 요거는 이 년생 포도입니다. 예. 이제 올겨울에는 지지대를 만들어서 올려주면 내년부터 열매가 이제 수확이 될 거예요.
잎이 좁게라도 남아있을 때 예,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키위 나무입니다. 키위. 예. 이제 키위도 수확할 때가 돼가죠. 어, 서리 내리기 전에 그때 이제 수확을 할 거예요. 예, 요거는 추희 자두입니다. 예, 가을에 먹는 맛있는 자두죠. 예, 요거는 단감나무입니다. 예, 요것도 단감나무입니다. 그래서 잎이 완전히 다 마르기 전에, 예, 잎이 말라버리면 광합성을 못하니까, 그래서 남아있는 액비들 감사 거름으로 주면 내년 봄에 또 꽃눈을 틔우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까지 이 텃밭농부가 예, 과수나무의 잎이 마르기 전에 감사 거름을 주는 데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